이거 잘 못 그려도 그냥 이뻐요.
음, 못 그래도 멋있고.
음.
와, 여러분 민들레 씨앗도 정말 예쁘네요. 여기 뭉쳐있는데 반은 이렇게 바람에 날아갔고 아직까지도 이렇게 동글동글한 모습이 너무 예뻐요. 민들레도 하나쯤은 이렇게 살려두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다 뽑아냈는데 여기 몇 포기가 이렇게 살아가지고 아주 씨앗들이 정말 예쁩니다. 꼭 알륨처럼 그렇게 생겼어요. 여러분, 여기 빙카마이너도 아주 잘 크고 있어요. 진짜 생명력이 대단한데 꽃은 또 이렇게 앙증맞으면서도 굉장히 예뻐요. 지금 꽃들이 이렇게 잎장 밑에 있어가지고 잘 보이지가 않는데 어, 위로 지금 쭉쭉 크고 있습니다. 이렇게 크다가 밑으로 쭉 처지는 거예요. 여기 묵은 줄기를 보면은 이런 식으로 아주 길게 내려가고 있어요. 이 아이도 이렇게 화분에 키워도 예쁘고 어, 노지에 심어놔도 이렇게 옆으로 늘어지기 때문에 어, 풀들을 잡는데 아주 좋은 지피식물 중에 하나예요. 저희 집 아이리스가 이렇게 꽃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꽃대가 쭉 올라왔어요. 그리고 저 밑에는 아직까지 잎장 사이에 딱 붙어 있는데 저 아이가 이렇게 쭉 올라오면서 이런 식으로 어, 꽃대가 쭉 올라올 거예요. 이 아이는 색감이 굉장히 예쁜 연한 하늘색 아이리스예요. 해마다 저한테 예쁜 꽃을 많이 피워주고 있고, 그리고 색깔이 예쁘다 보니까 지인들한테 또 이렇게 많이 나눔을 했던 아이예요. 이제 꽃이 필 준비를 이렇게 꽃대가 쭉쭉 올리고 있습니다. 은방울도 어느새 이만치 자랐어요. 여러분, 제가 저희 집 노지에 있는 달리아 자연발아 가던 아이가 많이 컸어요. 얼만큼 컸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노지에서 벌써 달리아가 이만치 성장을 했어요. 씨가 떨어져 가지고 어느새 이만치 잎장을 많이 내주고 있어요. 와, 요즘 꽃잔디가 한창이죠. 여기도 꽃잔디가 이렇게 활짝 너무 예쁘게 피워졌고요. 그 밑에는 제가 이런 식으로 다알리아 구근을 묻어놨어요. 잔디를 조금 파내고 제가 다알리아 구근을 묻어놨는데 어, 요 아이가 지금 묻어놓은 지 일주일 됐어요. 일주일 됐는데 비를 흠뻑 맞고는 여기 싹이 이만큼 올라왔어요. 매일매일 물을 줘도 올라오지 않았었는데 비가 흠뻑 오니까 그 비를 맞고 이렇게 다알리아 순들이 쑥쑥 올라오고 있어요. 무스카리가 아직까지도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있어요. 그리고 뒤에는 델피늄들, 월동을 굉장히 잘하고는 어느새 성질 급한 아이, 여기 가운데 있는 아이가 저런 식으로 지금 꽃대가 두 대나 올라왔어요. 여러분, 이 델피늄은 여름만 잘 넘겨주면은 겨울은 정말 월동을 잘해요. 월동을 잘하고 이렇게 벌써 꽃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삼, 사일 뒤에는 저희가 꽃이 피어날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레이스 플라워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이 아이가 바로 굉장히 우아한 꽃을 피워주는 레이스 플라워예요. 레이스 플라워를 저도 작년에 처음 길러봤어요. 꽃이 당근꽃처럼 정말 예쁜데 제가 여기 월동한 아이 보여드리고 저쪽에 하우스 안에 지금 꽃이 피었어요. 그래서 이 아이 보여드리고 저쪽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저도 이 아이를 작년에 처음 길러봤어요. 씨를 받았지만 씨를 또 이제 보관을 하다가 제가 분실을 했어요. 그래서 굉장히 아쉬웠던 아이인데, 와, 이렇게 여기 작년에 컸던 자리예요. 작년에 컸던 자리에서 이렇게 씨앗이 떨어져 가지고 여기 서먹이 났어요. 그리고 저쪽에 이 아이 이제 묵은 아이를 잘라가지고 버린 데서도 씨앗이 자연발화가 돼가지고 났더라고요. 월동을 굉장히 잘했어요. 월동을 잘하고는 지금 성장을 아주 겁나게 이렇게 아주 무럭무럭 잘 크고 있어요. 힘차게 올라오는 모습도 정말 예쁘고 이파리는 이렇게 당근을 닮았어요. 어우, 자연발화가 되니까 이렇게 가드너들이 어, 키우기가 굉장히 쉬운 아주 꽃이 예쁜 아이예요. 하우스에 가야 되는데 또 이렇게 예쁜 아이 스칼렛 램블러가 제 발길을 잡네요. 이 아이는 제가 애정하는 제라늄 스칼렛 램블러예요. 꽃이 굉장히 작은데 이렇게 스칼렛 램블러랑 요 옆에가 가넷인데 가넷이 조금 더 꽃이 작아요. 색감이 조금 진하고 이렇게 스칼렛 램블러는 꽃이 조금 큰 것 같아요. 장미를 닮았어요. 저는 이렇게 노지 땡빛에서 스칼렛 램블러 그리고 가넷을 키우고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집의 세 번째 토종 으아리인데요. 와, 여기가 제일 예쁘게 잘 피었어요. 신랑 친구가 작년에 이렇게 플라스틱 통에다 담아서 저한테 선물을 해줬는데요. 작년에는 이렇게 예쁘지가 않았었어요. 근데 올해는 제가 유박 좀 주고 이 아이는 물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아침마다 물을 줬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예쁘게 저한테 보답을 하고 있어요. 정말 예뻐요. 큰 꽃 으아리인데 여기 있는 아이들은 조금 작게 피었어요. 저는 이렇게 피어날 때 이럴 때가 참 예쁜 것 같아요. 와, 꽃이 진짜 정말 많이 피었어요. 여기는 또, 어, 저의 구독자님께서 저한테 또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꽃이 많은데도 이렇게 예쁜 꽃, 저한테 없는 꽃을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아침에 또 이렇게 분갈이를 했습니다. 으아리 색깔이랑 또 향패랭이가 너무 예쁘죠.
제가 하우스로 이동을 했어요. 레이스 플라워가 이런 식으로 이파리도 예쁘고 꽃도 아주 이렇게 어, 방사형으로 이런 식으로 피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몽울이라서 그렇게 예쁘진 않은데 이 아이가 활짝 피면 정말 예뻐요. 여기는 하우스 안인데요. 이런 식으로 자주색 레이스 플라워가 활짝 피었어요. 작은 이렇게 코바늘로 뜬 레이스 모티브를 갖다가 연결을 시켜놓은 것처럼 그렇게 피었어요. 그래서 아마도 이름을 레이스 플라워라고 불리우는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작년에 제가 십일월 달에 이렇게 어린 모유를 사가지고 베란다에서 월동을 시켰어요. 베란다에서 월동을 하고 삼월 달에 여기 하우스 안에다 심어줬는데 어우, 벌써 꽃대를 저렇게 다 물고 있어요. 여기 자주색이 제일 먼저 피었고 다른 아이들도 이렇게 다 꽃대를 물고 있습니다. 여러분 건강하게 정말 아주 튼튼하게 올라오고 있어요. 여기 열포기를 심어줬는데 여러분 이 아이는 월동을 잘하는 것 같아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숙근으로 하는 건지 어, 씨가 떨어져 가지고 자연발화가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마도 숙근으로도 되고 씨앗도 되는 것 같아요. 이 레이스 플라워는 얼핏 보기에는 당근을 닮았어요. 이파리가. 그리고 꽃도 당근꽃처럼 이렇게 핍니다. 절화용으로도 많이 쓰이는 그런 아이인데요. 어, 이 아이가 활짝 피면은 굉장히 멋스럽고 우아한 꽃이에요. 월동도 잘하고 자연발화가 잘 되니까 여러분들도 이 아이 한번 꼭 키워보세요. 그리고 드디어 저쪽에 저희 집의 양귀비가 어, 꽃을 피웠었어요. 여러분 양귀비 꽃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제까지도 안 폈는데 오늘 저런 식으로 양귀비가 저렇게 새 아이가 피었어요. 벌써 해가 많이 떠올라 가지고 저는 또 밥하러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블루엄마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